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시편 구 편 십이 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본문을 더 깊이 읽기 원하시는 분들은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내용을 함께 읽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. 오늘 본문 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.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심이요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. 시편 구 편은 다윗의 시입니다. 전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다윗은 이렇게 노래합니다. 내가 하나님을 찬송할 것입니다. 내가 하나님께 감사할 것입니다. 왜냐하면 내 원수들, 죄인들을 물리치시고 종국에는 의인들을 살려내실 것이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입니다. 이런 내용들이 전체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. 특별히 본문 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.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심이요. 그렇습니다. 이 땅에서 피 흘림을 당하는 의인들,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그 의로운 성도들을 주님께서 기억해 주신다는 겁니다. 다윗은 하나님의 기억하심, 의인을 향한 하나님의 이 기억하심이 얼마나 위로가 되었는지 모릅니다. 남들은 다윗을 잊는 것 같고, 남들은 다윗이 실패했다고 하고 점점 소멸해 갈 것이라 하지만 하나님은 늘 기억하신다는 겁니다. 당신의 손바닥에 다윗을 새기시고 오늘 본문을 읽어가고 묵상하는 우리들의 이름을 새기시고 기억하신다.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. 계속해서 다음 구절을 보시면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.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. 가난한 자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온유한 자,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라는 뜻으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. 다시 말해본다면 가난한 자, 온유한 자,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, 의인들, 이 사람들의 부르짖음을, 기도를 하나님께서 잊지 아니하신다 라는 고백인 것입니다. 어떤 상황에 있어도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는 믿음입니다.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오늘 본문 십이 절을 통해 다윗은 두 가지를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잊지 마십시오. 하나님은 늘 우리를 기억하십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잊지 마십시오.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부르짖음, 그 기도, 주님 잊지 않으십니다. 이 한 절의 묵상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 오늘 하루 주님께 올려드리는 우리의 믿음과 고백이 되기를, 실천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우리를 기억해 주신다는 그 말씀을 붙잡습니다. 우리의 부르짖음을 잊지 않으신다는 말씀을 붙듭니다. 오늘 하루 주님의 기억하심과 주님의 잊지 않으심을 마음에 새기며 주님 손 붙잡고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